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오늘은 도토리묵 양념 레시피를 공개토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도토리묵 한 박스를 구매해 봤습니다. 전 업로드 영상에 도토리 묵밥 영상을 올려봤고요. 오늘은 도토리묵 양념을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집에서 도토리묵 만드실 때는 비율로 따지면 물이 한 6.5, 그리고 도토리 가루가 한 1 정도 들어가면 적당하게 맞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불 조정은 잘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도토리묵은 좀 살균 좀 하기 위해서 이렇게 끓는 물에다가 살짝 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끓어오르기 시작을 하면 봉투를 이렇게 제거한 후에 이렇게 도토리묵을 담가서 살짝 데친 후에 불을 꺼주신 다음에 자연 그대로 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토리묵 한 봉에 400g 정도 나가는데요. 그거를 이제 양념을 하기 전에 일단 야채부터 이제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인 들어가는 양파 먼저 슬라이스를 해서 이렇게 담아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당근 채도 썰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은 모양은 가정집이나 업소에서 이제 맞게끔 잘 썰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지금 보시고 계시는 영상은 야채를 이렇게 다 혼합을 한 뒤에 접시에다가 깔아 갖고 도토리묵을 올려서 양념을 위에다가 서브할 거예요. 아니면 양념 자체에다 도토리묵하고 야채를 버무려 갖고 올려서 세팅해서 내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이도 보기 좋게끔 어슬기로 쓸어서 당근과 양파와 같은 사이즈 크기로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깻잎이 있으시면 깻잎을 넣으셔도 되겠지만은 저는 오늘 미나리를 조금만 준비해 봤습니다. 미나리 잎은 이렇게 띄워 주시고요. 미나리 대만 먹기 좋은 상태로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양상추예요. 양상추 잎인데 양상추 잎보단 상추 있으시면 상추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야채가 이제 다 준비되었으니까요. 이제 접시에다가 이제 살포시 좀 깔아 볼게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야채가 중심이 아니라 오늘 도토리묵 양념이 제일 중요하겠죠. 자, 일단은 양념을 이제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앗간 참기름 3g만 계량을 해서 넣어 보겠습니다.
부촌표 몽고 진간장을 150g만 계량해서 같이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마늘 20g만 계량했습니다. 그리고 고운 고춧가루 35g만 계량해서 같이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운 고춧가루 넣는 거는 약간 조금 묽은 것보단 조금 약간 되직하게 질게 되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청양고추 5g만 계량했습니다. 같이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춧가루 넣어주시면서 양념과 같이 배합을 하실 때 덩어리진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잘 수저로 잘 풀어줘 가시면서 양념을 혼합하시면 되겠습니다. CJ 제품 다시다, 쇠고기 다시다 5g만 계량을 했습니다. 백설표 흰설탕 35g만 계량을 해서 같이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표 미림 40g만 계량해서 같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 30g만 계량했습니다. 같이 섞어 볼게요. 그리고 마지막 양념 화미표 백물엿 35g만 계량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업로드는 순두부찌개 레시피를 준비해봤어요. 2인 기준으로 만들었는데 여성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순두부찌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극적이지도 않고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가 않는 그런 순두부찌개 레시피를 공개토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양고추는 깨끗이 세척해서 꽁지 부분을 떼고 30g만 계량했습니다. 자, 그리고 슬라이스로 이렇게 잘게 잘라주신 다음에 양념과 같이 배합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만들고 있는 양념은 순수하진 않아요. 약간 매콤한 맛이니까 만약에 매콤한 게 싫으신 분들은 청양고춧가루하고 청양고추를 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그만큼 안 들어간 것만큼 일반 고춧가루를 조금 더 늘리시면 되겠습니다. 도토리묵을 살짝 데친 묵을 이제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에다 헹구지 않았고요. 그대로 아까 데쳐서 그냥 자연히 식힌 도토리묵이에요. 일단 먹기 좋은 사이즈로 갖다가 잘라서 야채 위에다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연사가 이렇게 접시에다가 이렇게 야채를 깔았긴 했지만은 업장이나 가정에서는 상추나 깻잎 같은 거 밑에다가 까셔갖고 플레이팅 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 영상에서 도토리묵 쓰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얘기했는데 도토리묵 가루가 1이고 물이 6.5라고 했는데 한 물이 6에서 6.5 정도 그렇게 비율로 하시면 되고요. 가루가 1. 도토리묵을 쓰실 때 센 불에서 키셔갖고 잘 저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밑에가 눌지 않게끔 나무 주걱으로 잘 저어 주신 다음에 이제 살살 이제 끓기 시작하는 기포가 올라오기 시작을 하면 그때 이제 불을 줄여 갖고 도토리묵을 잘 쓰시면 돼요. 센 불에서 계속 도토리묵을 이제 조리를 하다 보면 눌기 시작을 하면 바닥에 눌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어지니까 약간 기포가 올라온다, 이제 끓는 시점이 된다 싶으면 불 조정을 잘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참고하십시오. 도토리묵 위에 지금 양념장을 위에다 올리는데 양념장을 올리기 전에 항상 냉장에다가 하루 정도 숙성을 하시거나 급하실 경우는 한 세네 시간 정도 냉장 숙성하신 다음에 이렇게 양념을 올려주시는 게 맛이 더 좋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끝났고요. 위에다가 참깨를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은 지 스럽나요? 오늘은 밑에다가 야채를 오이, 당근, 양상추 이렇게 뿌려봤는데요. 여성분들 다이어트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양념장과 이렇게 야채를 이렇게 같이 곁들여서 먹을 수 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아니면 이 양념장에다가 야채를 상추나 깻잎, 오이, 여러가지 기타 드시고 싶은 재료를 썰어서 같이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갖고 이렇게 버무려서 드셔도 좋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맛있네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수저는 휙!
도토리묵 위에다가 양념을 얹어서 이렇게 드시는 것도 깔끔하긴 하지만은 야채와 도토리묵을 양념장과 같이 이렇게 버무려서 드시는 것도 조합이 참 잘 되는 것 같아요. 가정집에서는 오늘 저녁밥상 위에다가 이렇게 도토리묵 양념 만들어 놨다가 식구들 오면 오늘 도토리묵 만드셔갖고 가족들하고 맛있게 드셨으면 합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도토리묵 양념장 레시피를 올려봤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레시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레시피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맛연사였습니다.